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5장 3절에서 6절과 10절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성문서 천국과 지옥입니다. 천국은 부자이든 가난한 자이든 믿음과 사랑의 삶을 산 모든 자들을 위해 있다. 사람이 가진 부 때문에 천국이 닫히는 일은 없다. 또 가난함 때문에 천국에 받아들여지는 일도 없다. 부자와 가난한 사람 모두가 천국에 있다. 믿음과 사랑의 삶을 산 부자들 중 많은 사람이 천국에서 더 큰 영광과 행복 가운데 있다. 천국과 지옥 357항. 오늘은 저희가 올해의 목표가 인애가 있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그런 입장에서 이 주님께서 말씀하신 복이 있다고 하는 자들, 그 자들의 전제 조건을 인애의 여러 관점에서 본 단면이라고 생각해서 이 마태복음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상식적으로는 축복을 행복과 번영으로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가 행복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행복하고 해야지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 또 우리 자신이 먼저 건강해야지 이웃을 사랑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게 또 당연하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요, 왜 주님은 여기 마태복음에서 가난하고 애통해하고 목마르고 박해받는 자가 복이 있거나 천국이 저희 것이라고 하셨을까요? 조금 상충되는 것 같지만은 같이 나눠보겠습니다. 주님은 마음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저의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선 이 말씀부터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주님의 말씀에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우선 말씀은 인간과 천사를 위해서 영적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의 글자 그 자체는 천국과 교통하지 않지만은 영적 의미의 그릇입니다. 이 영적 의미를 통해서 천국과의 교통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자기를 경시하거나 또는 자존심을 없애야 된다. 자존심이 없어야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을 알고 인정해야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자신이 얼마나 적게 아는가를 아는 사람입니다. 그것이 심령이 가난하다는 자의 의미라고 합니다. 심령이라고 하지만은 사실은 영이 가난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사야서 57장에서는 더욱이 주님은 겸손한 자의 영을 소성케 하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성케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이 상태는 진리를 갈망하며 배우려는 상태이지 슬픈 상태가 아닙니다. 하지만 말씀이 없는 이방인들은 얼마나 진리에 갈급하겠습니까? 얼마나 말씀에 갈급하겠습니까? 즉, 영이 가난한 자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십시오 하고 바라는 상태입니다. 진리에 갈급하고 말씀에 갈급한 상태입니다. 그것이 심령이 가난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심령은 무엇이겠습니까? 영어 성경에서는 The poor in spirit 라고 하였습니다. There is kingdom of heaven. 하나님 나라가 있을 것이다. 그들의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현재형으로. 근데 스피릿인데 이것은 청계의 9818 항에서는 특별히 진리에 대한 이해성을 의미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몰랐던 것을 이해하게 될 때 우리는 새로운 통찰을 얻게 됩니다. 즉 영이 가난하다는 것은 우리가 이런 진리를 갈망하는 상태를 의미하고 더더군다나 주님께 배우기를 원하는 겸손한 자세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영이 부해져서 어떤 분야에서 모든 것을 안다고 생각하는 마음을 가질 때, 그것은 교만한 마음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러한 마음을 가질 때 새로운 아이디어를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다 튕겨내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좀 더 우리가 범위를 넓혀서 부자와 가난한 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주님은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이 그러니까 그것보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이 더 쉽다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자연적인 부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부자가 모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불가능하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부자가 가난해져야만 천국에 들어간다고 생각하는 것은 여러 가지 면에서 영적인 의미를 모르는 데서 오는 오류라고 합니다. 누가복음에서는 더더군다나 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 나라가 저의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누가복음의 말씀도 영이 가난한 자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말씀들은 교리가 없이는 천국이 가난한 자를 위한 것이고 부자를 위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교리적으로는 영적으로 가난한 자를 의미하고 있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말씀은 속뜻으로 보면 영적이고 글자의 뜻으로 보면 자연적입니다. 따라서 말씀을 영적 뜻으로 보지 않고 글자의 뜻으로만 이해하면 여러 가지 면에서 오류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 이제 부자가 천국 가기가 낙타가 바늘구멍을 지나가는 것처럼 어렵다. 또 가난한 사람은 가난하기 때문에 천국에 쉽게 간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모든 그러나 말씀의 영적 뜻을 우리가 알게 되면 그렇게 생각하지 않게 됩니다. 천국은 가난하건 부자이건 간에 신앙과 사랑의 생활을 한 모든 사람을 위한 곳입니다. 말씀에서 나오는 부자와 가난한 자는 어떤 사람을 말하는가? 부자도 가난한 사람과 똑같이 쉽게 천국에 간다는 것이며, 사람은 재산 때문에 천국에 못 가거나 가난 때문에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천국과 지옥 357항에서 말하기는 천국은 부자이든 가난한 자이든 믿음과 사랑의 삶을 산 모든 자들을 위해 있다. 사람이 가진 부 때문에 천국이 닫히는 일은 없다. 또 가난함 때문에 천국에 받아들여지는 일도 없다. 부자와 가난한 사람 모두가 천국에 있다. 믿음과 사랑의 삶을 산 부자들 중 많은 사람이 천국에서 더 큰 행복과 영광 가운데 있다. 라는 말씀이 있는데요. 이 부자에 관해서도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최근에 어떤 공직자가 뇌물을 받아가지고 집에 3조를 숨겨놓았습니다. 그랬다가 지금 사형 언도를 받았는데요. 이러한 사악한 부자는 천국에 갈 수 없죠. 없습니다. 그 반면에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스위스는 아주 그 시계, 그 수공 시계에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그런데 그 수공업자 중에 이제 두 명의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그 두 명은 다 이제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그 수공업자 한 사람한테 가서 비싼 돈을 주고 시계를 샀는데 그 시계가 시간이 자꾸 느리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불만스러워서 다른 그 수공업자, 시계 수공업자한테 가가지고 그것을 가서 새 시계를 샀어요. 아주 비싼 돈을 주고 새 시계를 샀어요. 그래서 시계가 두 개가 있는데 산 다음에 그 수공업자한테 이 시계를 어느 시계점에서 샀는데 수리공에서 샀는데 그 시계업자에서 샀는데 시계가 늦게 간다. 그래서 그러면 한번 봐주겠다 해서 봤는데 조금 부품 하나만 고치면 될 것 같아가지고 고쳐주었답니다. 그러니까 그 새로 산 시계는 시계가 두 개가 되니까 새로 산 시계는 필요가 없게 됐죠. 그래서 그리고 그러니까 저렴한 가격으로 시계를 수리를 해주고 비싼 돈으로 산 시계는 바로 현금으로 바꿔줬답니다. 시계를 다시 받고 돈을 내주고 이렇게 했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아이고 왜 그걸 그렇게 내주냐, 그냥 팔죠. 그랬더니 그 수공업자가 돈에도 축복된 돈이 있고 축복받지 못하는 돈이 있는 거란다 얘기를 해줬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아주 다른 사람이 와서 그 가게에 와가지고 그 스위스에서 가장 비싼 시계를 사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또 어떤 가게에 도움이 되고 또 빚도 갚고 아주 또 좋은 일이 많이 생겼다고 합니다. 근데 어쨌든 그 인애의 삶을 산, 믿음과 사랑의 삶을 산 하나의 예가 아닌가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자가 인애의 믿음과 사랑과 인애의 삶을 산 부자들 중에 많은 사람이 천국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자와 가난한 자에 대해서 우리가 교리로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고요. 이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주님이 의도하신 바는 영적으로, 지적으로 겸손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저희의 것이라는 것은 그럼 하나님 나라에서 아주 큰 자리를 차지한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주님 발치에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진리를 배울 수가 있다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4절에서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애통하는 자가 무엇일까요? 우리는 무엇인가를 잃어버렸을 때, 아주 중요한 무언가를 잃어버렸을 때 애통하게 되는데, 이 애통은 생각에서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감정에서 작용을 하고 의지에서 작용을 해서 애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애통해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재산을 잃어버린 것, 또 명예를 잃어버린 것을 애통해야 하겠습니까? 여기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사는 동안에 자신의, 우리가 영계 가기 전에 우리가 사는 동안에 자신의 악을 알지 못하면 주님으로부터 어떠한 위로도 자비도 얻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애통하는 자는 위로를 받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이 위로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또 이러한 경우에 주님의 도움과 위로를 받을 수 있는 자세가 되는 것입니다. 애통할 때 그러한 자세가 이루어지고 주님의 위로와 도움과 자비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우리에게 보혜사를 주사 우리와 함께 있게 하신다고 하였습니다. 그것은 성령을 말씀하신 것인데 성령은 Comforter, 보혜사라고 합니다. 새 킹 제임스 성경에서는 The Helper라고 했습니다. 헬라어로는 파라클레토스입니다. 이것은 위로자, 변호자라는 뜻입니다. 주님은 애통하는 자의 옆에서 위로자가 되어준다는 의미입니다.
또 다시 말해서 자신의 악을 인식하고 멀리하려고 하는 자는 주님께 도움을 구할 때 도움과 위로를 받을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자신의 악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내가 어떤 악을 가지고 있나요? 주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알려달라고 할 때 주님께서 짚어주시는 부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때 그것을 가지고 그것을 멀리하고 회개하고 주님께 도와달라고 하면은 주님께 도움과 위로와 자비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적은 내 앞길을 막는 자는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나의 승승장구하는 것을 막는 자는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가차없이 내칠 것이다. 이것이 우리의 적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동안에 자신의 알게 되는 자신의 악, 주님께서 손가락으로 찔러주시는 그 악, 그것이 우리의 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것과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주님께 도움과 위로와 자비를 얻을 수 있고 보혜사와 comforter와 헬퍼가 우리의 곁으로 오실 수 있는 자격이 되는 것입니다. 5절에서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온유하다는 것은 인내와 친절에 관련된 영적인 부드러움입니다. 그렇지만 온유하다고 그럼 모든 것을 허용하고 모든 것에 나약하고 관대하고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악에 대해서는 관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친절하고 인애의 삶을 살지만 악을 죄로 알고 선하고 올바른 것을 행하는 것이 온유라고 합니다. 온유한 자가 땅을 물려받는 것에 대해서는 시편 37장 11절에도 나오는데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온유한 자는 히브리 말로 아나브입니다. 그런데 마음의 온화함, 특별히 겸손함, 타인을 위해 기꺼이 고통받으려 하는 자를 의미합니다. 이것의 최고의 예는 무엇이겠습니까? 누구이겠습니까? 바로 주님이십니다. 주님은 지옥을 정복하시고 영화의 완성을 위하여 십자가를 허락하십니다. 주님께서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나를 배우라 하신 것입니다. 또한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하셨습니다. 하지만 십자가의 고통을 통해 지옥을 정복하시고 인성을 영화하셨습니다. 우리도 주님을 본받아 우리 안의 악과 공격적으로 싸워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것을 할 때 명백히 축복받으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땅을 기업으로 받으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땅은 상응에 의하면 무엇이겠습니까? 마음의 세계, 주님으로부터의 사랑과 지혜의 약속된 땅, 천국과 천국에서의 지복을 물려받으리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땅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이 세상에서의 땅을 물려받으리라는 것이 아닙니다. 요약하면 첫 번째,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에 그들의 것이미요는 이해성에 관련된 것으로 겸손함으로 진리의 영을 받고 배우는 것이며, 두 번째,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는 의지에 관한 것으로 우리의 마음의 악을 인식하고 애통해하고 물러나려고 할 때 주님의 도움과 위로를 받는 것이며, 세 번째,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는 우리가 인애의 삶을 살 때 약함으로부터가 아니고 친절함과 온유함으로 대하면서 악을 죄로 알고 싸울 때 천국을 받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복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주린 것은 음식이요 목마른 것은 마시는 것이다. 우리의 영혼을 먹이는 음식은 사랑의 선입니다. 즉 음식은 사랑의 선이요 음료는 진리의 지식입니다. 의에 주리고 의는 진리에 따라 엄격하게 행하는 것이 의입니다. 특히 공동체의 의가 부족할 때는 우리는 더 의에 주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즘에도 알 수가 있듯이 예를 들어서 국가의 의가 부족할 때는 더욱더 우리가 의에 주리게 되고 또 마음이 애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나 저 세상에서나 우리는 진리가 주어지고 참된 선이 주어졌을 때 채워지고 또 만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의를 위하여 또 그 다음에 10번째 복은 의를 위하여 여덟 번째 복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에 그들의 것임이라고 하였습니다. 요한 사도를 예를 든다면 밧모섬에 추방되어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것입니다. 악한 영은 진리를 미워하고 참된 선을 미워합니다. 참된 선이 있는 곳은 어디든지 공격하고 박해합니다. 즉 악한 영의 목표는 선과 진리입니다. 진리를 흐트려고 하며 또한 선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집요하게 공격하고 방해합니다. 그래서 의를 위하여 이러한 박해를 받는 사람은 복이 있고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모든 것은 모든 복과 하나님 나라는 내적인 영적인 상태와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든 것이 인애라는 것의 여러 관점에서 바라본 인애의 한 모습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여기 저기도 아니고 너희 내부에 있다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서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히브리어로는 쉐팔루아흐 하야 타카 레브 하야로 되어 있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오늘은 새해를 맞아 두 번째 예배를 드렸습니다. 저희로 올 한 해 겸손한 영으로 진리를 배우게 하옵시고 우리의 악을 애통해하며 주님의 십자가를 본받아 온유하지만 인애의 삶을 살면서 악을 향해 싸워 이길 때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받음을 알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데만 시간을 다 빼앗기지 않게 하옵시고 인애의 삶과 씀씀이의 삶을 통해 이웃사랑과 주님의 십자가를 본받아 신앙을 키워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부터 이 교회와 성도들이 인애의 열매를 맺는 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의지와 인애의 마음을 주옵시고 새 소망을 이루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시리에 빠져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그가 받은 상처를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주 예수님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